요즘 이재명 대통령, 국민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최근 발표된 공식 여론조사 결과가 꽤 인상적입니다. 조사는 한국갤럽이 2025년 7월 1일부터 3일까지 전국에 사는 만 18세 이상 성인 1,001명을 대상으로 진행됐고요. 직접 전화하여 인터뷰 방식으로 실시됐습니다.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 신뢰 수준은 95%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응답한 비율은 65%입니다. 지난 조사보다 1%포인트 올랐습니다. 반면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23%, 그리고 모르겠다 또는 응답하지 않음은 12%로 집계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긍정적으로 평가했을까요? 가장 많이 나온 응답은 추진력과 실행력입니다. 그 다음은 경제와 민생 대응을 잘하고 있고 소통 능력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이유도 들어봐야겠죠. 과도한 복지나 지원금 정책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외교 문제, 다음으론 도덕성과 자격 문제, 인사 문제 등을 지적한 응답도 있었습니다. 여론조사에 나온 숫자들, 여러분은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정치는 결국 국민의 반응에서 시작됩니다. 댓글로 여러분 의견도 들려주세요. 좋아요, 팔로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